숨겨진 모든 것 드러내며 감추인 것 알리는
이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동네는 숨길 수 없네. 착한 행실을 보일지라.
등불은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빛을 보고 빛 가운데로 오게 하려 함이라.
안녕하십니까? 공주시 기독교 총연합회와 그리고 대표회장님 산하 연합된 교회와 성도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5월 19일부터 3일 동안 연합 집회가 있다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21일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강사로 세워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교회 연합과 일치를 이루는 장이 되기를 바라며 또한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무장하고 도전받아서 연합회 산하 모든 교회가 하나 되어서 공주시 복음화를 위해서 힘쓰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부족하지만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모두 한자리에 모입시다. 그때 가서 제가 여러분을 직접 뵙겠습니다. 주의 평강이 여러분 교회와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
그래서 여러분 기적을 맛보려고 하면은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머리로 이해가 안 가는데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으면요, 그대로 가세요. 그때 기적을 맛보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내 머리로 이해 가는 것만 우리가 실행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보이는 만큼만 가기 때문에 그거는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보고 갔는데, 본 만큼 갔는데, 내가 이해 가는 것 그만큼만 행동을 했는데 무슨 기적이 일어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려고 하면은요, 여러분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세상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데, 성경이 그러니까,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나는 말씀에 의지해서 갔는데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기적이고.